최소 5년 안에 노후 대비용 빌라 마련이 확실해진다고 보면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돈을 아껴서 해야 하는 재테크와 자동 시스템의 차이를 피부로 느끼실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이러한 행위들은 나는 재테크할 능력 없으니 절대 믿지 마세요 라고 홍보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안녕하세요. 가장 확실하고 현실적으로 돈 모으는 방법 머니헌터입니다. 오늘은 내 집 마련을 포함한 영끌 투자와 부동산, 주식, 노후 대비 같은 필사적인 상황에서 평생 60% 이득 볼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할 거예요. 3억 이상을 평생 딱 한 번, 한 달 동안 하루 20분 투자로 벌 수 있는 건데 시급 3천만 원짜리 미친 노하우는 실천 안 하는 게 바보인 거겠죠? 지난 영상만 보더라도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업계 극비 사항까지 공개해 두었으니까요. 참고로 이 영상은 5배 뻥튀기 된 정신나간 보험료를 정상화하고 보험사만 배불려주는 보장 싹 다 삭제하는 방법까지 전부 공개해둔 만큼 너무 퍼지면 실제로 삭제될 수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벌써 지난 영상 보고 메일 주신 분들은 무료 컨설팅 후 노하우를 직접 적용받고 그 다음 단계까지 미리 흡수하시고 있는데 노후 준비가 90% 이상 확실해지신 분도 꽤 많이 나오셨어요. 일례로 한 분은 보험금 3억 추가, 확률 8배 상승으로 안전장치가 12배 이상 확실해졌을 뿐더러 한 달마다 45만원씩 벌게 되었거든요. 이분은 이제 다음 컨설팅부터 매달 아끼게 된 공짜 45만원으로 1억 부동산 재테크 굴리는 법에 진입하실 예정인데 최소 5년 안에 노후 대비용 빌라 마련이 확실해진다고 보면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돈을 아껴서 해야 하는 재테크와 자동 시스템의 차이를 피부로 느끼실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이렇게 앞서 나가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부동산, 내 집 마련과 뗄 수 없는 10시간 만에 대출이자 3억 아끼는 법을 공개할 건데 이건 학자금 대출, 생활비 대출 같은 필수 금융생활에서도 마찬가지라 모르면 누구나 손해보게 되어 있어요. 현대 금융사회에는 세 가지 계급이 있고 그에 따라 이자가 최대 50%, 한 달에 60만원까지 차이 나는 건 쇼츠에서 이미 증명해 두었으니까요. 20년 동안 원금을 2배로 갚고 싶은 게 아니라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적용하고 바로 돈 버는 게 맞는 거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신용도 10배속으로 올리는 법, 그리고 비상급전 대처법 시작합니다. 첫째, 모아주기. 신용점수 시스템은 여러 개 은행에서의 거래를 모두 합해 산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잃어버리는 점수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흩어진 모래를 한 곳에 모으다 보면 중간에 흘릴 수밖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이 손해를 완전히 없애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은행 한 개를 정해서 신용도 상승 기준에 딱 맞게 써주기만 하면 되니까요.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를 하나 정해서 월 30만원 이상 6개월 연속 또는 월 20만원 이하 12개월 연속 사용만 만족시키면 되니 까다로운 것도 아니네요. 또 급여이체, 카드 대금 결제, 공과금 이체, 통신비 납부 등 다양한 금융거래도 한 개의 은행을 정해두면 효과가 400% 증가하니 꼭 기억해두세요. 둘째, 미리 주기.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한 달이나 일찍 갚는다면 다시 빌려주고 싶은 마음이 커지겠죠? 카드사도 마찬가지예요. 카드 대금 결제일이 오기 전에 미리 카드값을 지불한다면 카드사는 해당 고객의 신용도를 올릴 수밖에 없죠. 다만 이 방법은 한도가 가득 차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보다는 한도 50% 이하의 금액에서 하는 경우에 가까울수록 효과가 큰 만큼 한도와 사용량을 2주마다 점검해 보기를 권장드릴게요. 셋째, 보여주기. 마찬가지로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열심히 돈을 굴리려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무래도 믿음이 갈 거예요. 은행은 이러한 성실성과 적극성을 현금 유동성이라는 기준에서 판단하는데 돈의 흐름이 자주 일어나는 사람에게 돈을 받기가 쉽다고 생각하는 거죠. 놀라운 것은 이러한 평가 기준에서 액수가 크게 고려되지는 않기 때문에 소액 적금도 신용점수를 크게 올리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심지어 단 한 번만에 극단적인 효과를 내는 금융상품도 있긴 한데 이건 퍼지면 막힐 수도 있어서 메일 주신 분들에게만 따로 알려드릴게요. 넷째, 참여하기. 신용도를 올리려면 신용도를 평가하는 회사에게 잘 보이는 게 상식적으로도 맞는 말일 거예요. 실제로 설문조사 한 번에 점수를 20점이나 올릴 수 있으니까요. 올크레딧 어플을 설치한 후 신용성향 설문조사에 참여하는 게 그 방법인데 최근에 연체 이력이 없다면 무조건 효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0원으로 수천만 원 이득 보는 법이었는데 이제 당연히 1,000만 원짜리 금기사항들도 알아야겠죠? 그건 바로 카드 연체와 카드 돌려막기예요. 5,000원, 10,000원 돈이어도 돈 안 갚는 친구에게는 빌려주기 꺼려지는 것처럼, 다른 친구의 돈을 갚기 위해 내 돈을 빌려가는 친구는 믿음이 안 가는 것처럼, 이러한 행위들은 나는 재테크할 능력 없으니 절대 믿지 마세요 라고 홍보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이런 경우에는 리볼빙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유일한 해결책인데 3달 이상 연속으로 사용하면 위험하니 반드시 주의하시고요. 이처럼 금융 시스템은 견고해 보이지만 무조건 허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사람이 만든 시스템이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걸 이용해 이득 볼 방법을 항상 마련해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남들보다 조금 더 아는 사람만이 이득을 보고 승리하는 1%는 항상 정해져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이라도 숨겨진 노하우 몇 개 적용하고 바로바로 라이프 사이클을 바꿀 수 있다면 얼마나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오늘도 영상 보고 질문이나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까먹기 전에 댓글로 달아두거나 개인적으로 도움받고 싶은 부분을 메일로 남겨주시면 훨씬 빠르게 이득 볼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금융상품의 진실을 공개할 예정인데 이건 재테크 전문가들도 80%는 헷갈리는 내용인 만큼 하루라도 빨리 알아두고 빨리 적용해두면 돈 모으기가 2배는 쉬워지실 거예요. 삽질할 뻔했던 시간, 에너지, 돈만 제대로 아껴도 인생이 얼마나 즐거워지는지 한번 경험해보세요. 인생은 한 번뿐인데 즐기기도 아깝잖아요. 머니헌팅 시작합시다.